노트북을 바꾸는 절차, 그리고 네, 소리 비음이 안 돼서 바꾸는 절차 중에 조금 그 노트북이 안 맞아서 조금 시간이 좀 지체됐는데요. 네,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세일즈 강사, 동기부여 강사, 휴대폰멀티샵 강사 신승환 인사드리겠습니다. 십 주차 동안 저희 휴대폰 세일즈 교육, 유선부터 우리가 어떻게 매장에서 고객님을 응대해야 되는지, 그리고 좀 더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, 기존 고객님들이 더 많이 우리를 방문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십 주 동안 여러분들과 전 직원들과 같이 진행하였습니다. 그것을 통해서 다들 유선 실적, 그리고 기본가, 엠지엠, 건당 마진을 높이는 고퀄리티까지 여러분들 안에 조금 더 내재화된 그런 십 주간의 교육이었어요. 다들 바쁘신 시간, 정말 네, 소중한 시간 내셔가지고 이렇게 월요일 아홉 시 반까지 이 자리에 이렇게 오셨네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고 싶어서 저 역시도 자원봉사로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좋은 혁신과 매장에서 도움이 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셨고요. 저 또한 여러분들한테 도움